네, 아주 시크한 블랙 의상을 뽐내면서 여러분께서 올라오셨는데요. 저희가 무대 중앙에 검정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 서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조금 한 반발자국만 앞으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시선은 왼쪽 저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가운데 카메라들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시선 옮겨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분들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마이크를 하나를 드릴 거고요. 네, 저랑 가까이 계신 분께서는 제 마이크 쓰셔도 됩니다. 자, 먼저 우리 네버랜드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작년에 여러분을 뵀을 때 그 신인상 받고 아직까지 막 그 감동이 채 가시지 않은 상태로 저랑 백스테이지 인터뷰 함께 하셨는데 1년 사이에 이렇게 또 성숙한 모습으로 저희 레드카펫에 올라와 주셨습니다. 우선 우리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오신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저희가 사실 작년에, 정말 저희가 또 골든디스크에 내년에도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지금 기쁘고 두근두근 설렙니다.
네, 그 설레는 마음 담아서 오늘 무대 준비하셨을 텐데 오늘 무대에 대한 약간의 스포일러, 뭐 의상도 좋고요, 무대도 좋고요.
정말 딱 골든디스크 버전 라이언을 준비했습니다.
골든디스크 버전 라이언, 여기 안에 힌트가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사실 표정이, 아, 네, 전 드릴 거 다 드렸습니다. 이런 표정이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제 무대 준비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면서 우리 네버랜드 팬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2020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골든디스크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네버랜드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골든, 금빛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아이들의 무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 턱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네, 마이크 줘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